십오 조 원죄. 우리는 아담의 불순종을 통하여 원죄가 모든 인류에게 미치게 되었음을 믿는다. 원죄는 모든 본, 본성이 부패한 것으로 신생아들도 모태에서부터 감염되어 태어나는 유전적인 질병이며 죄의 뿌리로서 인간 안에 존재하면서 내면에서 모든 종류의 죄를 생산해낸다. 그리하여 원죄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 악하고 가증하기 때문에 모든 인류를 정죄하기에 충분하다. 원죄는 어떤 수단으로도 끝낼 수 없고 세례로도 없앨 수 없다. 샘에서 물이 솟아나듯 이 비참한 근원으로부터 항상 죄가 나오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죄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전가되어 정죄에 이르게 하지 못하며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용서하심을 받는다. 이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죄 가운데 안주하게 만들려 함이 아니라 이 부패에 대한 지각이 신자들로 하여금 자주 신음하게 하고 이 사망의 몸으로부터 구원받기를 소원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가 오직 모방에 의해서만 일어난다고 주장하는 펠라기안 주의자들의 오류를 거부한다. 성경 본문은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아담으로부터 유전된 원죄 때문에 우리는 부패한 상태로 태어납니다. 앞서 우리는 아담이 어떻게 그가 받은 원래의 완벽함을 잃고 부패하게 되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는 이 부패를 그의 모든 후손들에게 물려주었습니다. 슬프게도 모든 사람의 마음의 중심은 망가져 있습니다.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모두 잃어버렸고 따라서 어떤 인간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는 겉으로는 윤이 나는 외관만 보시는 분이 아니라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며 내면의 부패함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인간의 마음을 보시는데 그 마음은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죄로 가득 찬 마음입니다. 이는 모든 인간에게 적용되는 진리이며 아무 죄도 짓지 않은 갓 태어난 아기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십오 조는 이 사실을 아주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성장하면서 우리의 나쁜 행위들 때문에 자신이 죄인임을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아주 어린 아기들의 경우는 어떠할까요? 신생아들은 나쁜 말을 한 적도 없고 엄마가 보지 않을 때 엄마에게 불손하게 혀를 내민 적도 없습니다. 자기 것이 아닌 물건을 가져온 적도 없습니다. 이 아기가 정말 죄인일까요? 그러나 아기가 자라면 이런 나쁜 일들을 하게 됩니다. 아이들이 주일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기억하는 데는 더디면서 나쁜 말들을 훨씬 빨리 배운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다른 아이들의 나쁜 본보기 때문만이 아니라 아이들의 마음속이 죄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타락한 자연적 상태에 있을 때 우리는 썩은 과일이나 죽은 호수와 똑같습니다. 겉으로는 좋아 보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머지않아 우리의 추악함이 저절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썩은 과일에서 상한 부분을 도려낸다 하더라도 지독한 맛이 과일 전체에 배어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이렇습니다. 중심이 상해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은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이 보여주듯 이 일은 오직 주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시기를 기뻐하신다고 선포하십니다. 그러므로 십오 조는 우리가 자신의 원죄를 자백함으로써 새 마음을 받아야 한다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자백을 다음의 세 가지 영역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원죄의 오염, 원죄의 전가, 원죄와의 싸움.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